그래서 axios랑 칠이오 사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제 Puppeteer를 사용할 건데요. 그 Puppeteer는 언제 사용하냐? 어, 간단한 페이지들은 이렇게 axios와 칠이오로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가끔 이제 어, crawling이 하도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 웹 서버 자체에서 네, 봇을 검사해서 crawling bot인지 아닌지 검사해서 차단을 하거나 아니면 또 요즘 그 React나 Vue 이런 single page application이 인기잖아요. 그 client side에서 렌더링하는 걔네들은 에이치티엠엘을 받아왔을 때 안에 컨텐츠가 텅 비어 있어요. 그게 자바스크립트가 컨텐츠를 그 만들어주는 거지 서버가 그 컨텐츠를 렌더링 해주는 게 아니라서 예, 컨텐츠가 텅 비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어, axios랑 칠이오 이 조합으로는 안 되고 저희가 예, 사람인 것처럼 그 crawler를 사람인 것처럼 만들어서 네, 저희가 그러니까 페이지 방문도 하고 뭐 마우스 클릭도 하고 뭐 로그인도 하고 이런 걸로 사람인 척 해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막 너무 빠르게 접근하면 막 페이지를 일 초에 막 열 개씩 넘나들면 이거 딱 봐도 사람 아니잖아요. 사람은 막 일 초에 열 개씩 페이지를 못 넘나들죠. 그래서 어 좀 트릭을 주기 위해서 어 한 삼 초 정도 쉬었다가 다음 동작하고 예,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다음 동작을 하게도 할 수가 있고 어, 또 브라우저가 이게 있어요. user agent라는 게 있거든요. User agent. User agent가 뭐냐면 네, 여기다 스펠링 한번 적어드릴게요. 이렇게 user agent가 있는데 이게 바로 그 내 브라우저가 뭔지, 예, 내 브라우저가 크롬인지 뭐 파이어폭스인지 사파리인지 엣지인지 이런 거를 나타내는 그 문자열이에요. 이게 접속할 때 그 crawler 같은 거 보, 봇인 경우 있잖아요. 봇은 이 user agent가 봇이라고 딱 티가 나요. 그러면 그 웹 서버에서 아, 너 crawler bot이구나 하고 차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user agent를 예, 마치 그냥 정상적인 브라우저인 것처럼 속일 수도 있어요. Puppeteer를 사용하면요. 아, 물론 이건 axios에서도 할 수가 있긴 하네요. 예, 어쨌든 이러한 다양한 기능, 진짜 사람이 한 것처럼 흉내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Puppeteer가 어, 더 강력하게, 아, 더 강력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 Puppeteer를 설치하면 npm i puppeteer, 네. npm i puppeteer로 네, Puppeteer를 설치하면 되는데 아마 이거 처음 설치하시는 분은 Puppeteer 설치하면서 아, 네. 아, 저도 하네요, 지금. 이렇게 크롬 브라우저, Chromium 브라우저를 이렇게 같이 다운로드 받아요. 그래서 이거를 서버에서 할 때는 서버 용량이 좀 커야 돼요.
이 브라우저를 server에서 예, 띄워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메모리를 좀 많이 먹는 예, 그런 현상이 있, 있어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그 구글에서 Puppeteer를 server에 띄울 때는 용량을 한 server 메모리를 한 일 기가 정도는 확보해 두는 걸 추천하는 글을 썼다고 예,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Puppeteer를 다운로드 받은 후에 예, 한번 Puppeteer 한번 써볼게요. 이제 엑셀로도 하고 예, 씨에스비로도 해서 한번 써보죠. 음, 먼저 엑셀 먼저 아, 아 씨에스비 한번 먼저 해보죠. 씨에스비. 저희가 씨에스비에다가 그 write 하는 거 그거를 안 했기 때문에 그거 하면서 Puppeteer도 저희가 처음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예, Puppeteer는 진짜 처음 해보신 분들은 막 와 재밌다 하는 정도로 예, 이게 눈에, 눈에서 브라우저가 열리는데 제, 저희가 코딩한 대로 막 페이지가 넘나들고 막 이래요. 이런 현상을 보실 수가 있어서 재밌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거예요. 예, 저희가 이렇게 엑셀 했던 것들은 다 지우고요. 네, 엑셀 했던 거 다 지우고 네, 다시 씨에스비로 돌아가서 네, 씨에스비 저희는 아예 새로 Puppeteer라는 걸 새로 쓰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여기서 const browser, 이제 Puppeteer가 Chromium 브라우저거든요. 크롬에 기반이 되는 Chromium 브라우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브라우저를 띄울 수가 있어요. 이게 다 비동기 작업이기 때문에 예, 브라우저 띄우고 페이지 열고 뭐 페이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페이지에서 그 컨텐츠 꺼내오고 이게 다 비동기 작업이기 때문에 항상 Puppeteer 명령어는 다 앞에 await을 붙여서 예, 그 비동기 처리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 await이 그 promise, 예, promise가 resolve 되는 걸 그 기다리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Puppeteer launch에서 headless는 false. 네, 이 headless에 대해서는 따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어, await browser close const 어, 한, 한 명령어만 더 wait for이 되나?
페이지 하나 띄워야죠. 브라우저만 띄우면 또 뭐하니까 페이지를 하나 띄워서 browser 점 new page. 네. 그 다음에 페, page 점 wait for 대충 한 삼 초 정도 기다렸다가 네. page 점 close. 네. 먼저 브라우저를 띄우고 브라우저를 띄우고 그 다음에 페이지를 띄워요. 페이지를 띄우고 삼 초 정도 기다렸다가 네, 페이지 끄고 브라우저 끄고 네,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될 거예요. 아, 페이지를 띄웠으면 네, 하나 링크 하나 이동하는 거까지 보여드리면 좋겠죠. 예, 제 블로그로 합시다. zerocho 닷컴. 네. 예, 이제 대망의 그 puppeteer 예, 첫 삽을 뜨는데 한번 잘 돌아가나 한번 볼게요. npm start를 딱 누르면 예, 전 손을 떼고 있어요. 저 손을 떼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브라우저가 이렇게 뜨죠. 네. 브라우저가 이렇게 뜨면서 예, 제 블로그가 이렇게 접속이 되고 네, 브라우저가 이렇게 접속이 되고 네, 저는 손을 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삼 초 뒤에 이 페이지가 다 로딩되고 나서 삼 초 뒤에 종료가 될 거예요. 예, 방금 종료되고 브라우저가 꺼지고 이게 제가 어 뭐지? 제가 손을 떼고 있었잖아요. 손을 떼고 있는데 이제 제가 코드, 아, 코드를 입력한 대로 프로그래밍 한 대로 예, 스스로 움직이는 거죠. 뭐 한 페이지만 더 가볼까요? Go to 이렇게 삼 초 기다린 뒤에 네이버 한번 가보고 음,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일 초 정도 기다린 뒤에 예, 종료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전 손을 떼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예. 이 제 블로그가 로딩된 지 삼 초 후에 예. 로딩된 지 삼 초 후에 예. 이거 지금 여기에 돌고 있는데 이게 로딩이 완료돼야 돼요. 예. 완료되고 삼 초 후에 이제 네이버로 갔다가 예, 네이버로 갔다가 예, 종료. 예. 어, 이거를 페이지를 딱 하나만 띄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크롬에서 탭을 여러 개 띄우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페이지 이, 네. 페이지와 페이지 이, 뭐 페이지 삼 이렇게 해서 페이지 이는 여기에 가고 페이지 삼는 뭐 구글에, 구글에 가보죠. 이렇게. 페이지 삼는 구글에 가고 네. 이렇게 페이지를 세 개를 띄워서 각자 간 다음에 예, 조금 기다렸다가 종료. 대신에 종료는 페이지는 확실하게 이렇게 종료해주는 게 메모리 관리에 좋아요. 이 크롬이 메모리를 많이 먹는 게 이 페이지 하나하나가 다 그 프로세스거든요. 그것처럼 이 저희도 그 크롬 기반 브라우저, 크로미움 브라우저를 쓰기 때문에 이 페이지를 띄워놓고 끄는 걸 깜빡하면 메모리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항상 페이지가 할 일을 다 했으면 이렇게 close 해주시고 마지막에 브라우저도 이렇게 close 해주시는 거를 까먹지 마세요. 음, 네, npm start. 이제 페이지 세 개를 한번 동시에 띄워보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페이지 세 개를 동시에 띄워서 네, 이렇게 지금 페이지 세 개가 동시에 뜨죠. 페이지 세 개가 동시에 떠서 제로초 블로그 가고 음, 제로초 블로그 가고 예, 제 블로그가 로딩이 느리네요. 네. 이제 제 블로그 로딩 완료됐으면 네이버 가고 그 다음에 다시 구글, 구글까지 뜨고 이제 시간초가 지난 뒤에 꺼질 거예요. 삼 초 막 이 초 이렇게. 네. 이렇게 꺼지는 이거를 사용해서 저희가 이제 사람인 것처럼 흉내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저희가 뭐 자동화 같은 거를 이 Puppeteer로 할 수가 있고요.